샬롬. 먼저 마태복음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마태복음을 쓴 저자가 누구인지, 마태복음을 기록한 연도는 언제인지, 마태복음의 수신 대상자들은 누구인지와 같은 배경들을 한번 살펴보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먼저 마태라는 이름의 뜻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마태라는 이름이 이게 헬라어 발음이에요. 헬라어 이름은 아닌데, 그래서 마태의 히브리 이름은 마타디아예요. 마타디아. 근데 그 이름의 뜻이 왜 중요하냐면, 구약에선 선지자 이름의 뜻, 선지서 이름의 뜻대로 그 전체적인 선지서의 내용들이 함축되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마태라는 이름은 마따디야. 근데 뜻은 하나님의 선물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물이란 뜻이고 그걸 마태라고 이제 부릅니다. 마따디아. 하지만 마태복음 10장에서는 마태라고 나오는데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는 레위라고 나와요. 레위라는 이름은 연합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자가 이제 누군지 알아볼 건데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서 저자가 우리가 어떻게 저자를 알게 돼서 그 마태라는 이름을 쓰고 마가라는 이름을 쓰고 누가라는 이름을 쓰고 요한 이름을 썼느냐라는 것을 볼 건데요. 먼저 마태복음이랑 마가복음은 성경 내에서 그 저자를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요한복음이랑 누가복음은 저자를 추정할 수 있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저자가 요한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구절인데요. 혹시 김희용 선생님 화면 보이시면 읽어주실 수 있나요?
네, 베드로가 돌아다 보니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가 뒤따라오고 있었다. 그는 최후의 만찬 때 예수님의 품에 기대 누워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굽니까? 하고 묻던 제자였다. 이 일을 증언하고 기록한 사람이 바로 그 제자이다. 우리는 그의 증거가 참된 것임을 안다.
네, 이 위에서 현대인의 성경 읽어보시면 이 요한복음이 요한이 썼다는 것을 우리가 바로 알 수 있죠.
네,
요 구절을 보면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가 바로 이것을 기록한 그 제자이다 라고 요한복음을 썼어요. 그쵸? 그리고 누가복음도 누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태훈 형제님 한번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원래 한 권입니다. 한 권이라는 것을 먼저 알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그 관련된 구절을 가져왔습니다.
그죠?
읽어주세요.
예, 누가복음 1장 3절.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예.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네, 누가복음이랑 사도행전이 같은 사람이 썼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건 누가복음이 누가가 썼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또 따로 이제 볼 건데요. 그럼 제가 읽겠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은 6장 10절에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일단은 누군지는 모르는데 사도행전을 쓴 사람 자체가 우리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바울이랑 이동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누군지를 디모데후서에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이건 바울이 쓴 거죠. 디모데후서는. 누가만 나와 함께 있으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그러면은 바울과 함께 여행을 했다는 게 누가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누가복음이 같은 사람이라면 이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쓴 사람은 누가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성경 내에는 마태가 썼다, 마가가 썼다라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이라는 것이 나왔고 마가복음이라는 것이 나왔냐는 것을 볼 때요. 이제 요 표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제 예수님께서 계실 때, 공생애하실 때 직계 제자가 사도 요한이 있죠. 이 사도 요한도 직계 제자가 있었어요. 한 명은 파피아스고 한 명은 폴리캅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들의 증언으로 마태가 썼다는 것을 우리 교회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폴리캅의 직계 제자가 이레니우스인데 파피아스랑 폴리캅은 사도 요한 때 함께 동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고 이레네우스는 사도 요한의 제자의 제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쓴 책에 마태가 기록했다는 구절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유세비우스의 교회사는 아까 유세비우스는 이제 이레니우스 뒤에 보라색 글씨에 있는 한참 뒤에 사람인데 이 사람이 파피아스의 글을 인용해서 쓴 거예요. 주황색을. 그래서 파피아스의 말을 유세비우스가 쓴 건데 이것은 저기 김희훈 권사님 부탁드립니다.
마태는 히브리 방언으로 복음서를 기록했다. 그리고 번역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은 모두 그것을 번역하였다.
네, 그 밑에도 부탁드립니다.
음. 마태는 베드로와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의 기초를 놓는 동안 히브리인들에게 그들의 방언으로 기록된 복음서를 전했습니다.
네, 이것에 보면 알 수 있듯이 마태가 이 복음서를 기록했다는 것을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 연도 또한 추정할 수 있는데요. 마가복음 때 할 때 마가는 따로 알려드리긴 할 건데, 일단은 마태복음이 언제 쓰여졌는지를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연도는 바로 이 여기에 단서가 있습니다. 한 번만 더 읽어주세요, 김용 교사님.
마태는 베드로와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의 기초를 놓는 동안 히브리인들에게 그들의 방언으로 기록된 복음서를 전했습니다.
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마태복음이 쓰여진 연도가 바로 베드로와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파할 때예요. 그럼 우리가 이때를 가지고 마태복음이 언제 쓰여졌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본다면 대략적으로 기록 연도는 AD 50년에서 60년 사이로 볼 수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베드로와 바울이 사망 연도가 로마에서 죽었는데 그 네로 황제 시즌에 죽었거든요. 그래서 네로 황제가 죽은 게 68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마태복음의 기록 연도가 50년에서 60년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또 그것을 증거하는 게 바로 또 초대 교부들의 이야기입니다. 이태훈 형제님이 여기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이 전체?
네. 이와 같이 네로는 사도들의 살해를 추진하였다. 그의 박해를 받아 바울이 로마에서 참수되었고 베드로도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고 전해지고 있다. 이 기사는 오늘날까지 베드로와 바울의 이름이 로마시의 공동묘지에 남아 있다는 사실로 확증된다. 베드로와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전했고 거기서 순교했다.
네, 이런 것들을 볼 때 네로 황제 때 베드로와 바울이 로마에서 죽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우리가 베드로가 십자가에 거꾸로 돌아간 것도 알고 이런 것들은 알지만 그런 건 성경에 안 나오잖아요. 바로 이런 기록들에 의해서 나오는 건데요. 그래서 이제 이것들을 봤을 때 네로 황제 시대라면 네로 황제가 죽은 게 68년이니까 이 마태복음은 68년 이전에 쓰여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로마에서 베드로와 바울이 죽었다고 했잖아요. 베드로의 무덤도 로마에 있고 바울의 무덤도 로마에 있는데 이 무덤 위에 베드로 성당이나 바울 성당이 세워졌다고 해요. 진짜 시체가 거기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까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베드로 성당과 바울 성당이 그들의 무덤 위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마태복음이 전하고자 하는 대상이 누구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마태복음을 이제 관찰하게 될 건데요.
마태복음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고 주님의 재림에 당대에 임할 것이라 기대하며 기다리던 유대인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위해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동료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고 오랜 기다림 속에 신앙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지역 회당에서 분리되거나 출교당하고 점점 심해지는 유대 사회의 박해와 로마 제국의 압박 속에서 큰 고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바로 구약에서 예언된 참된 메시아이심을 확실히 증명하고 그들의 믿음을 다시 굳게 세우기 위해 기록된 복음서입니다.
네, 여기서 딴 건 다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건 구약에서 예언된 참된 메시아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들이 이제 당대 예수님 오실 것 같은데 안 오시는 거예요. 안 오시니까 근데 막 동료들이 죽어나가고 있어. 근데 핍박은 점점 심해져. 그럼 내가 믿고 있던 게 진짜가 맞나라는 굉장히 흔들리는 마음속이 있잖아요. 근데 바로 그때 마태가 다시 한번 써줍니다. 우리가 진짜 기다리던, 구약에서 기다리던 메시아가 바로 이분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려주려고 구약에서 예언된 참된 메시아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인용해요. 사복음서 중에 구약을 가장 많이 인용한 책이 바로 마태복음이고, 첫 장부터 족보가 나오는 이유도 다른 게 아니에요. 예언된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나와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라고 하니까 아, 나사렛이면 볼 것도 없지, 메시아가 아니야 라고 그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그것처럼 중요한 게 바로 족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유다, 다윗까지 해서 거기 씨를 통해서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확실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 씨로부터 예수님이 왔다는 것을 마태복음이 제일 먼저 얘기하고 있는 게 바로 그들이 예언하셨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마태복음에서 바로 그 계보가 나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을 읽으면 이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한마디로 이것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는데 예수님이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라는 것을 그래서 제일 먼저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창세기 22장 17절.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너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네.
갈라디아서 3장 14절.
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 네 씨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네, 그래서 바울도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설명할 때 이 구약의 예언들을 가지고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설명하는 건데요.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메시아라는 것을 창세기 22장에서 증명하셨기 때문이고, 또 다윗이 왜 중요한지는 김희용 권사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12절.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네, 계속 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네.
예레미야 23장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네, 보시면 우리는 지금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것을 이미 안 상태로 보니까 이게 의미가 없지만 구약에서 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과 다윗의 자손이 메시아라는 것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의 자손이라는 것을 마태가 확실하게 또 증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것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읽어주세요. 김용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이사야서 11장 1, 2절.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네, 네,
4장 2절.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네. 여기서 보시면 이새의 싹이었다가 여호와의 싹이라고 육체로부터 나오는 줄기는 다윗이지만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것을 똑같이 얘기하는 구절이 어디냐? 바로 이제 로마서 1장 3절 4절입니다. 다시 이태훈 형제님 부탁드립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네, 그래서 아브라함의 씨와 다윗의 씨가 곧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것을 보면은 이 처음에 나온 족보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증명하시기 위해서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 읽어주세요.
예, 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네, 이 14대라고 할 때 우리가 요것의 반대 버전이 뭐냐면 적그리스도의 숫자가 우리가 이름의 뜻이 이름의 합이 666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여기서 14대라고 할 때 이 14가 다윗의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이름이 4, 6, 4 해가지고 그 다윗이 이제 게마트리아 숫자로 이제 풀었을 때 14인데 14, 14, 14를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을 계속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김희용 강사님께서 18절 읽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네, 이것도 그냥인 것이 아니라 바로 구약에 예언된 것을 나타내는 건데요. 이사야서 이것도 한번 읽어주세요. 이사야서.
7장 14절이요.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네, 아까 마태복음에서 읽었던 그 구절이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 또한 구약에서 예언했던 것이 성취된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임마누엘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로 처녀가 이건 불가능한 일을 했던 것처럼 처녀가 잉태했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또 다르게 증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네, 19절을 읽어주세요. 이태훈 형제님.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먼저 유대 결혼 문화를 보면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하면 그날부터 바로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약 1년간 서로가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이 떨어져 있는 기간 동안 남편은 아내와 함께할 집을 만들며 다시 만날 날을 준비하고 있고, 아내는 이 기간 동안 순결한 여인지를 증명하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이 1년의 기간 동안 남편은 아내와 잠자리를 하지 않은 상태인데 아내가 간음을 하여 관계를 맺게 되었을 때 임신을 하게 된다면 이 경우는 간음죄로 결혼이 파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요셉과 잠자리를 하지 않았는데 아이를 임신했다는 것은 요셉의 입장에서는 간음한 여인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었고, 간음한 여인이라는 것을 공개하며 결혼을 파기하면 마리아가 머리카락이 잘리거나 돌에 맞거나 하는 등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조용히 몰래 결혼을 파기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근데 간음이 아니라는 것을 그 다음에 알려주죠. 김희용 선생님 다음 구절 읽어주세요.
그 남편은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20절. 네, 계속 읽어주세요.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이 모든 일은 네, 이게 제일 중요했던 게 뭐냐면 결국 아까도 제가 이 대상들에게 마태가 뭘 전하려고 했냐면 이 계보도 그렇고 처녀가 잉태했다는 것도 그렇고 이 첫 장에 예수님이 구약에서 예언된 메시아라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4, 14, 14 강조하는 것도 그렇고, 이 마태복음 한 장 내에서 벌써 그냥 족보가 나온 게 아니라 예수님이 바로 선지자들이 얘기하셨던 그 메시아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저희가 아까 읽었던 구약을 다시 읽는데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여기서 이걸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래서 이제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저희가 지금 본 것처럼 이 한 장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이 있었던 거예요. 구약에서 계속 예언해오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증명했었고, 그래서 계속 이것을 선지자들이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셨는데 바로 그것이 임마누엘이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증명하셨던 내용입니다. 네, 오늘은 마태복음 이제 1장이 시작이었고 한 주에 한 장씩 할 거예요. 오늘은 이제 사전 설명이 있었죠. 그러니까 마태 이름의 뜻, 이 마태복음의 저자가 누구인지, 아니면 언제 쓰여졌는지, 그리고 이제 이 마태복음을 썼던 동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마태복음을 통하여 마태가 얘기하려고 했던 게 무엇인지를 봤다면, 이제 2장부터는 예를 들면 지명이라든지 뭐 헤롯 왕이 헤롯이 여러 개 나오는데 어떤 헤롯이 헷갈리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것들을 옛날에는 그냥 성경책을 쓱쓱 보고 넘어갔다면 이제 조금씩 좀 디테일하게 공부하면서 할 예정입니다.